신앙생활을 간단하게 정의를 하면 기억하는 것과 지켜 행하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데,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무엇을 기억하고 무엇을 지켜 행해야 한다라는 것이냐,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것들을 찾아보고 알아보려고 합니다. 신명기의 핵심 주제는 기억하라인데 무엇을 기억하라는 것이냐? 가장 먼저 애굽 땅 종되었던 곳에서 인도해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출애굽기 19장 4절에서 6절 말씀을 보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두 번째로 이스라엘의 정체성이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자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마땅히 견지해야 할 자기 자리는 종의 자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신명기 5장 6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너희는 애굽 땅에서 종이었던 것을 잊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로 역사를 기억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창세기와 출애굽기는 옛계약 공동체 이스라엘이 어떻게 시작되고 조성되었는지를 기록하고 있고, 민수기와 신명기는 광야 40년 동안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를 기록한 역사서라고도 볼 수 있는데 결론은 실패한 역사다라는 거예요. 특히 민수기를 보면 실패 사례를 잘 기록을 하고 있는데 11장 34절에 메추라기 사건, 12장 1절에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거역한 사건, 그 다음에 13장과 14장으로 이어지는 정탐꾼 이야기, 16장 1절에서 8절에 고라 자손과 다단과 아비람과 벨렛이 모세를 반역한 사건과 아론의 쌍난 지팡이 사건, 그리고 25장의 바알브올 사건, 즉 발람의 사건이 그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율법과 계명을 기억하라는 것인데 신명기 8장 11절에 보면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말씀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까지 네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이 모든 것을 담아놓은 말씀이 신명기 32장 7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기억하라, 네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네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하리로다. 아멘.
옛날을 기억하라. 역사를 기억하라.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라. 부모들은 그것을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쳐라. 이렇게 이제 신명기 32장 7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신약에서는 무엇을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을까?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가지셨던 마지막 유월절 만찬에서 하신 일과 말씀을 기억하고 지켜 행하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22장 19절에 보면 예수께서 또 빵을 들어서 감사를 드리신 다음에 떼어서 그들에게 주시고 말씀하셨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억하라. 아멘. 히브리어 자카르는 기억하다, 주의를 기울이다 또는 권고하다라는 뜻으로 사용되는 단어인데 단순히 과거의 어떤 사실을 기억하라는 것이 아니라 주의를 기울여 묵상하고 자신을 권면하여 일깨우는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행위를 가리킬 때에 자카르라는 단어를 쓰고 있다라는 거예요. 신약에서 기억하다라는 말은 아남네시스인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 즉 하나님이 사람 되신 것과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심과 부활, 그리고 성령 강림을 통해 새로운 계약 공동체인 교회를 이 땅에 세우시고 교회를 통해 세상 만물을 구원하시기 위해 역사하고 계심을 기억하라는 것이요. 교회와 성도의 정체성은 예수님의 그리스도 사역을 대행할 구원 공동체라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율법서의 결론이 신명기 29장에 기록된 말씀 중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계약을 갱신한 말씀이 신명기 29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것을 기억하고 지켜 행하라는 말씀이었어요. 마찬가지로 복음서의 결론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새 계약 공동체인 교회와 맺은 새 계명을 지켜 행하라는 것이었는데 마태복음 28장 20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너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보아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요한복음 13장 34절에서 35절 말씀을 보면 이제 나는 너에게 새 계명을 준다. 서로 사랑하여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그것으로서 너희가 내 제자인 줄을 알게 될 것이다. 아멘. 신앙생활이란 곧 율법과 예언자의 완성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주신 새 계명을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서로 사랑하고 서로 용납하고 서로 섬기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다가오는 2024년 새해에는 모든 성도와 가정 그리고 모든 교회가 서로 사랑하고 용납하고 섬기는 거룩한 삶의 모습을 세상에 보여주므로 교회가 다시 살아나고 가정이 온전히 회복되는 축복이 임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